내가 널, 와, 오늘 날씨 따뜻하다. 얼음 많이 녹네. 날씨 따뜻하다. 자, Let's go it. 어이, 좋아. 좋다, 좋아. 나무 아래 오후 펜션이었습니다. 그냥 갑시다. 모아 카페로 왔다 갔죠? 어, 모아 카페랑 여기 위에 자동차 카페로 왔다 갔죠? 너무 많은 곳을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보여줄 테니까 기다리고 계십시오. 기다리다 보면 여기 아침 고유제 카페도 갈 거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침 고유수목원 입구에 있는 나무 아래 오후, 오후 카페라는 곳에 잠깐 왔다 갑니다. 예, 또 원래는 두 군데 정도 들리려고 했는데, 에, 뭐 겨울이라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기가 만만치 않아요. 괜히 갖다 자빠지면 콜라. 어, 갑시다. 날 좋으면 좀 일찍 출발을 해서, 예, 한방 하루 날 잡아가지고 이렇게 투어를 한번 할게요. 가평. 쉴드 없는 거를 쓰고 왔더니 헬멧을 볼때기가 실없네요. 또 이런 막걸 맛있는 것도 먹고 해야 되는데, 근데 날 따뜻해지면 한 삼, 사월 되면 또 좀 오토바이 타고 조-, 타기 딱 좋은 날씨 되겠죠. 그때 되면 또 오겠습니다. 자, 갈 때는 좀 살살 가도록 할게요. 여유를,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빛나는 내가 빛나는 베리 참 좋죠. 오토바이가 있건 차가 있건 그냥 내가 언제든지 시간 나는 때 원하는 대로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는 게 큰 매력이 아닐까요? 그것도 갈 만한 데가 있어야 가지. <laughs> 아직까지는 추워요. 예, 오토바이 타고 다니기가 아직까지 쌀쌀합니다. 날씨가 아주 그냥 옷을 파고드는 날씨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가슴팍이 싫어, 가슴팍이. 대단하지 않아요? 이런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 역시 대한민국의 아이티 강국입니다. 잘 먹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고 그래도 칠링하고 하네요. 자, 의정 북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길로 가면 재미없죠. 꼬불꼬불한 길로 가면서 예, 경치 구경하는 게 라이딩의 참맛입니다. 신길로 가면 재미없습니다. 진짜로 어, 라이딩의 참맛은 어, 이렇게 요런 길로 가야 라이딩 하는 거예요. 재미있으지. 야, 근데 이거 미끄러울 것 같다, 길이. 야, 이거 잘못하면 자빠지겠는데 살살 갑시다. 아, 응달이라 춥네요. 살살 갈게요.
어, 응달은 춥네요. 엄청 춥다. 어우, 씨양. 여긴 덕현리에요, 덕현리. 왼쪽으로 가면 녹수계곡. 어, 동네 이름이 조가터예요, 조가터. 발음 주의해야 됩니다. 이런 조가터. 야, 삼이가 오래간만에 들어본다, 삼이가. 길 상태가 까리하네요, 까리해. 아유, 야, 이거 살살 가야겠다. 어, 까리하네요. 살살 갑시다. 어, 까리하네. 저 여기가 가평 눈썹 매장이 있는 곳인데, 예, 안 하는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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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러면 안 되는데 넘어간다 넘어간다. 어, 글램핑장 언제 생겼어? 오, 여기 옛날에, 아, 저기 앞에가 차박지인가? 어, 여기도 좋은 데가 많네. 괜찮네. 어. 여기가 저번에 재작년이었나 작년이었나 여기 차박했던 데입니다. 친구랑. 어, 요 카페 여기 차박지예요? 아, 지금도 사람 많네. 와, 미끄럽다. 역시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는 차박지. 아, 유료입니다. 유료, 무료 아니고 노지 아닙니다. 여기 여기 차 한 대당 만 원인가 받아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청평 서울 쪽으로 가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가평 춘천 쪽으로 가는 겁니다. 저는 좌회전해야 되죠. 여기가 옛날에 검문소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마 없을 거예요. 검문소. 고고를 쓰면 습기가 차가지고. 어서와. 주소들은 숨겨놨어. 좋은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거야. 여기가 후방 카메라도 있네. 찾아가야 되겠다.
여기 카메라가 있어, 카메라가. 후방 카메라. 조심해야 돼.
가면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고네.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도 맞지. 너무도 잘해준 것도 없는 내가 이제 와서 후회를 한다고. 난 내가 보고 싶어, 내가 보고 싶어. 스치는 우연이라도 제발 내게 한 번만이라도 얘긴 있었기에 이제 와서 이렇게 줄 몰랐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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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도 맞지. 이제 와서 이런다고. 어허, 네가 보고 싶어, 네가 보고 싶어. 적혀지는 년이라도 한 번만이라도 이제 와서 이렇게 알려줄래.
자, 가평에 다 도착했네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따 봐요.